빗변과 예각의 크기가 같은 거니까 예각은 각이지. 그거 중에서 책에서 점점 되어 있는 게 각이 두 개 같은 거야. 각 B랑 E가 같고요. 빗변 에이비, D가 되겠지. 문제에서 위에 있는 건 전체가 백팔십이니까 구십 도 빼면 합이 구십이야. 그래서 구십 빼기 점, 구십 빼기 점이 돼. 그러면 A 쪽이랑 여기가 같다는 게 구십 빼기 E가 D가 되겠지. 자, 그랬더니 문제에서 합동을 얘기하고 있는데 빗변이 H. H고 A랑 D는 또 A가 되겠지. 근데 직각을 안 썼잖아요. 그죠? 또 알에이치에스랑 알에이치에이는 반드시 직각이 필요한데 C랑 F가 없지. 그럼 이 H 대신 S가 될 거야. 그래서 R이 없으니까 에이에스에이가 되겠지. 이렇게. 그래서 H 또는 S를 쓸 건데 문제를 읽고 직각이 포함이 되면 알에이치를 쓰는 것이고 직각이 없으면 원래 알고 있던 중일 거 에이에스에이 또는 에스에이에스 쓰는 거야. 자, 두 번째 넘어갈게요. 두 번째를 보면 빗변과 다른 한 변이야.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A, D가 되겠지. A, C 세로 D, F가 되겠지. 그리고 요 화살표는 돌렸다는 뜻이야. 우리가 중일 때 회전체 배웠지. 이렇게 되면 회전한다는 얘기지. 그래서 회전체에서 이렇게 된 걸 오른쪽에 합동을 찾고 회전을 해서 오른쪽에 놓으면 합동이니까 디이에프에서 E가 오른쪽 가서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된 걸 디이에프를 디이에프로 바꿔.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얘랑 오른쪽에 있는 얘가 같다는 얘기야. 중간에 생략이 된 거야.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거는 합동인데 원래 있던 얘랑 얘가 두 개를 붙여버린 거지. 이유는 합동이니까, 즉 어차피 에이씨 길이랑 디에프 같잖아. 그럼 얘가 길이가 같으니 붙어버리겠지. 에이씨디 이렇게 된 거랑 에이씨 여기가 평평한 각은 백팔십 도겠지. 그래서 평각 백팔십. 그러면 이 에이비랑 A가 원래 같았으니까 좌우가 같은 이등변 될 거지. 그러면 밑에 있는 B랑 밑에 있는 E가 두 밑각이 같다고. 그러면 우리가 왼쪽과 오른쪽이 합동인 거지. 이유는 요 C랑 F 여기에 있는 게 삼각 백팔십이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 구십일 거야. 그래서 도형에서 지금 증명을 하는 것은 이유를 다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게 빈칸으로 나오는 거야. 다시 원래 그림으로 보는 거야. 했더니 직각 직각이고 이 빗변이 있지. 그러니까 얘가 R 그리고 A, B, D가 얘가 H야. 직각이가 있고 빗변이 있고 그 다음에 B, E 여기 각이지. 그래서 R, H, A 합동이라고 주는 거야.